제 채널을 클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최적의 매수 타이밍은 시장의 피가 낭자할 때다. 설령 그것이 당신의 피일지라도 말이다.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네 가지 단어는 이번에는 다르다입니다. 실수를 피하는 유일한 방법은 투자하지 않는 것이지만 이것이 가장 큰 실수입니다. 대중과 뭔가 다르게 하지 않고 뛰어난 성과를 얻는 것은 불가능하다. 강세장은 비관 속에서 태어나 회의 속에서 자라며 낙관 속에서 성숙해 행복 속에서 죽는다. 최고로 비관적일 때가 가장 좋은 매수 시점이고 최고로 낙관적일 때가 가장 좋은 매도 시점이다. 주식시장에서 헐값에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팔고 있는 것을 매수하는 것이다. 다른 이들이 낙담해 매도할 때 매수하고 다른 이들이 탐욕스럽게 매수할 때 매도하기 위해서는 최대한의 불굴의 의지가 필요하다. 더 매력적인 주식을 찾을 수 없다면 보유한 주식을 보유하라. 군중과 무언가 다르게 행동하지 않고는 훌륭한 성과를 올릴 수 없다. 여러분이 다른 이들과 동일한 증권을 매수한다면 그 다른 이들과 동일한 결과를 얻게 될 것이다. 가장 큰 위험은 본인이 모르는 것에 있습니다. 성공적인 투자자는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곳에서 기회를 찾는다. 패닉이 시작되는 시기에 계획을 세워라. 투자금을 투자할 때 가장 큰 리스크는 자금의 손실이 아니라 기회의 손실이다. 타인과는 다른 생각을 가져라. 특이한 상황에서만 특이한 성과를 얻을 수 있다. 돈을 벌기 위해선 항상 다른 사람들이 하지 않는 일을 해야 한다. 시장의 반대로 생각하라. 어떻게든 시장과 다른 방향을 선택하라. 시장의 패닉에 절대 즉각적으로 행동하지 마라. 팔아야 할 시점은 시장이 추락하기 이전이며 추락한 다음이 아니다. 일이 끝날 때까지 쾌락을 미뤄라. 긍정적인 마인드와 희망은 성공의 핵심이다.